뒤엎을 수 없어.
소원을 빌어봐. 아플까나?
모두가 손님인걸요? 연습해서 다행이네요.
운명은 선택이 아니야. 불길의 상징.
먼저 점쳐보지.
진정해. 노란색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
돈 없으면 다음에요. <laughs> 자자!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!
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. 무엇을 하고 싶? 제대로 서 있어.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 방아가 바뀌리! 인간의 몫이다! 어려움 없도다.
안 아파. 진정.
자자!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!
아예 다 죽여줄게.
돈 있으면 내. 아?
제대로 서 있어. 애군의 맹세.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
연습해서 다행이네요.
음향의 변화.
돈 없으면 다음에.
진정.
먼저 점쳐보지. 하나가 되리라.
숨쉬는
돈 있으면 내주세요. <laughs> 자자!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!
운명은 선... 제대로 서 있어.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식물이야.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... 인간의 몫이다.
헛! 야! 아름다운 시... 작별할 시간이야. 무엇을 하고 싶어? 진정해. 아예 다 죽여줄게.
자자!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!
제대로 서 있어. 헛! 야!
지켜보죠.
끊임없는 일. 악이여 물러나라.
갚아주마.
끝나지 않아.
두려워하지 마. 하늘이 일어나라!
대신 심판한다.
잠든 용 창룡의 정화! 하늘이 웃어라!
청산해야겠.
하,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회개하라.
하늘이 일어나라!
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상대를 잘못 골라.
망자의 재림!
본질은 한결같지.
솟구치는 힘이 느껴져. 하늘이 노 웃어라!
아직도 발뺌이야? 하.
쓰고 싶지 않았어. 창룡의 정화! 하늘이 노해 일어나라!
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대신 심판한다.
생명은 숨쉬는 것에
하, 준비됐어? 이런 느낌이 어때?
배웅해줄게. 천명을 받아라.
긴장할 것 없어.
연구할 만해. 끝나지 않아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쓰고 싶지 않았어. 하늘이 노해 웃어라!
회개하라.
명부의 심판에 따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잠든 용을 깨웠어. 창룡의 정화! 하늘이 노해 일어나라!
멀리 떨어져.
과소평가해 백화만개.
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.
갚아주마. 음, 망자의 재림!
아직도 발뺌이야? 대신 심판한다.
상대를 잘
솟구치는 힘이 느껴져. 하늘이 노 웃어라!
정신 차려. 조급해하지 마.
쓰고 싶지 않았어.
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본. 회개하라.
잠든 용 창룡의 정화! 하늘이 일어나라!
생명은 숨 쉬.
어. 어.